멕시코 살아보기 삼 개월이 되었네요. 그리고 스마트핏을 다닌 지도 이 개월. 이제 이곳 체육관 친구들도 많이 생겼어요. 친구들이 남편에 대해 묻기에 열심히 설명을 했네요. 키가 작고 배가 볼록 나왔다는 말에 웃음보가 터졌답니다. 아직도 무슨 말을 하는지 잘 들리지도 알아들을 수도 없지만 눈빛을 보면 이 친구들이 무슨 말을 하는지 대충은 알듯하네요. 전 세계 아줌마들의 공통점은 운동 열심히 하고 맛있는 거 먹기죠. 항상 다이어트는 내일부터 시작입니다.
안에도 안 보여줘야지, 안에도. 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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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어, 아니, 아니, 이거, 이거, 이거.
운동 마치고 먹으려고 미리 집에서 샌드위치를 만들어 왔네요.
샌드위치 조금 내려야지. 아, 아, 앞으로. 어, 어.
어, 맛있겠다, 그쵸?
앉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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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앉아. Bonito.
멕시코 여행은 한 여섯 번 정도 왔는데 여행할 때마다 앨범을 만든 게 있어 친구들이 돌려보면서 아는 곳은 물어도 보네요.
어, 또 bonito.
대화를 할 수 있는 스페인어 수준이 아니라서 이렇게 사진을 보면서 이야기를 할 수 있어 좋았어요. 먼저 친구들 소개를 할게요. 라우라는 그나마 나랑 나이 차이가 많이 안 나요. 운동 팔 년차, 근력이 대단하지요. 항상 내 끝까지 운동기구를 챙겨줘서 너무 고마운 친구랍니다. 클라라는 체육관을 다니면서 엄청 날씬해졌다고 하네요. 특히 근력 운동을 집중적으로 한답니다. 정말 예쁘죠? 브렌다는 재택근무로 일을 하는데 오늘 같이 할 수 있어 너무 좋아요. 항상 긴 머리를 단정하게 묶어 운동할 때 보면 매력이 넘쳐요. 에리카는 영상으로 봐도 재밌는 친구처럼 보이죠? 애들이 한국어에 관심이 많다고 하네요. 빨리 스페인어를 배워서 가르쳐주고 싶어요. 블랑카는 상냥하고 수줍음도 좀 있어 보여요. 아가씨 같죠? 아이가 둘이답니다. 마를레네는 운동할 때는 이야기할 기회가 없었지만 오늘 함께하게 되었어요. 삼바춤을 너무 잘 춘답니다. 아메는 보기에도 얌전해 보이죠? 열 시 반 정도에 들어왔는데 벌써 한 시간 넘었네요. 아줌마들의 수다 떨기 에너지는 대단하답니다. 서로의 문화와 생각의 차이는 있겠지만 소통의 방식은 같은 것 같아요. 먹으면서 수다 떨기. 너무 즐거운 시간이었어요.